심화유형 일. 일정한 간격으로 심은 나무의 수 구하기. 길이가 사백이십 미터인 도로 양쪽에 이 점 팔 미터 간격으로 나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도로의 처음과 끝에도 나무를 심는다면 필요한 나무는 모두 몇 그루일까요? 단 나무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때 우리가 알아두어야 할 핵심이 있습니다. 심는 나무의 수는요, 나무 사이의 간격의 수 더하기 일과 같다. 만약에 간격이 두 군데라면 이럴 때 나무는 그렇죠, 세 그루가 필요하다라는 걸 말해주는 거예요. 도로 양쪽에 심을 때 한쪽에 심는 나무 수의 일을 곱해야 한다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우선 이 경우 도로 한쪽을 생각해 볼 건데요. 도로 한쪽에 간격의 수, 요것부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나무와 나무 사이의 간격, 그 간격의 수는요, 전체의 길이를 이 점 팔 미터 간격으로 라고 했으니까 그 간격으로 나누면 간격의 수를 알 수 있겠죠. 무슨 말이냐? 만약에 이 길이 지금 육 미터예요. 그런데 삼 미터 간격으로 라고 얘기를 했다면 육을 삼으로 나누어 이, 즉 간격의 수가 두 군데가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건 사천이백을 이십팔로 나누는 거랑 같겠군요. 일, 이십팔. 자, 그럼 이 안에 다섯 번, 그리고 영 요렇게 써주니까 아, 백오십 군데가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한쪽에 나무의 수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 이런 경우는 백오십에 일만큼을 더해서 백오십일 그루 요렇게 표현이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도로 양쪽이란 말이에요. 그럼 그 양쪽의 나무의 수는 백오십일에 두 배로 삼백이 그루가 되는 것이로구나. 따라서 삼백이 그루 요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좀 더 연습해 봅시다. 길이가 영 점 이칠 킬로미터인 길 양쪽에 육 점 칠오 미터 간격으로 가로등을 세우려고 한다. 길의 처음과 끝에도 가로등을 세운다면 필요한 가로등은 모두 몇 개일까? 단 가로등의 두께는 생각하지 않는다. 양쪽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우리는 먼저 한쪽의 간격의 수를 구해줄 거예요. 한쪽의 간격의 수는요, 영 점 이칠 킬로미터를 미터로 바꿔요. 그럼 이백칠십 미터가 되죠. 이것을 간격으로 육 점 칠오로 나눠주는 겁니다.
그럼 이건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두 자리씩 이동하니까 결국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의 셈이 되는 것과 같잖아요. 그랬더니 자, 여기 이렇게 사, 그럼 오, 사, 이십, 칠, 사, 이십팔, 육, 사, 이십사 나누어 떨어지네요. 몫은 사십, 마흔 군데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한쪽에 가로등 수는 간격의 수보다 일만큼 큰 마흔한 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원하는 건 양쪽의 가로등 수를 구하기를 원해요. 따라서 이런 경우 사십일의 두 배로 여든두 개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는 것이죠. 여든두 개로 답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 더 봅시다. 길이가 사백십구 점 오 미터인 산책로의 한쪽에 십오 점 이이 미터 간격으로 길이가 일 점 오 미터인 의자를 설치하려고 합니다. 산책로의 처음과 끝에도 의자를 설치한다면 필요한 의자는 모두 몇 개일까요? 좀 쉽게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자, 요 길이가 십삼 미터짜리가 있는데요. 의자는 또 의자는 자, 이렇게 일 미터래요. 그리고 삼 미터 간격으로 문제와 동일한 조건으로 의자를 설치한다. 처음에 일 미터짜리를 딱 놓습니다. 그러면 십삼 미터에서 일 미터를 빼니까 십이 미터가 남죠. 이제 여기다가 어떻게 표현을 할 거냐면 삼 미터, 일 미터짜리 의자, 삼 미터, 일 미터짜리 의자, 삼 미터, 일 미터짜리 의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것과 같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일 미터 의자 하나를 제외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사 미터마다 의자가 이렇게 한 개씩 들어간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이게 몇 군데입니까? 십이 미터를 사 미터로 나누게 되면 세 군데 요렇게 그 간격의 수가 나오고 그 세 군데가 바로 설치되는 의자의 수와 같게 되죠. 세 개에다가 처음에 한 개를 더해서 네 개라고 표현해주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것도 사백십구 점 오에서 의자 길이 일 점 오를 빼세요. 그럼 사백십, 음, 일 점 오를 빼주니까 사백십팔 미터 요렇게 표현이 되는 것과 같죠. 그리고 난 다음에 아까 우리가 여기 삼에다가 일을 더한 것처럼 십오 점 이에다가 일 점 오만큼을 더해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십육 점 칠이 이렇게 표현이 되잖아요. 이때 이 간격의 수만큼이 바로 여기 안에 들어가는 의자의 수라고 했으니까 사백십팔을 십육 점 칠이로 나눠주세요. 그러면 사만 천팔백을 천육백칠십이로 나누는 것과 같죠. 이, 이는 사, 칠이 십사, 육이 십이, 일, 이는 이 뺍니다. 육, 삼, 그리고 여기는 팔 이렇게 영을 내려주죠.
다섯 번, 이, 오, 십, 칠, 오, 삼십오, 육, 오, 삼십, 일, 오는 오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십오라고 표현이 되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이때 이 간격의 수가 결국은 그 안에 들어가는 의자의 수와 같다라고 했잖아요. 따라서 스물다섯 개. 근데 처음에 한 개가 있어요. 따라서 이십오에 일을 더한 스물여섯 개. 답은 스물여섯 개로 표현됩니다.